비티케이로 더 잘 알려진 데니스 레이더, 데니스 레이더는 미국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연쇄살인범 중 한 명입니다. 그의 범죄는 삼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캔자스주 위치타 시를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그의 공포의 여정은 천구백칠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며 그의 이름인 비티케이는 그가 희생자들을 다룬 잔인한 방식을 반영합니다. 이 모든 것은 레이더와 경찰 간의 숨막히는 추격전으로 이어졌으며 그는 인정받고 싶어하는 병적인 욕망을 드러냈습니다. 초기 삶. 데니스 린 레이더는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구일 캔자스주 피츠버그에서 네 형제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평범해 보였지만 레이더는 후에 그가 어린 시절부터 작은 동물을 고문하는 것과 같은 사디스트적 환상에 사로잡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안한 성향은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 눈에 그는 평범한 소년처럼 보였고 공부에 열중하며 교회 활동에 참여하고 조용한 교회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청소년기와 성인 초기에 이르기까지 데니스는 어두운 환상을 계속 키워나갔지만 그의 요적인 행동에서는 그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연쇄살인범 중 한 명이 될 것이라는 징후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그는 폴라 다이츠, 폴러 디츠와 결혼했으며 시간이 지나 두 명의 자녀를 두게 되었습니다. 레이더의 삶은 평범한 중산층 남성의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그는 지역 루터교회의 지도자였고 보이스카우트 지도자이자 성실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평범한 외관 뒤에는 통제, 지배, 폭력에 집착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이 어두운 환상을 현실로 바꿀 방법을 찾았습니다. 첫 살인 사건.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십오일 레이더는 처음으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는 오테로 가족의 집에 침입하여 네 명의 가족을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희생자는 서른여덟 세의 조셉 오테로, 조저프 오테로, 그의 아내 줄리, 줄리 서른삼 세, 두 자녀인 십일 세의 조세핀, 조서핀, 과 구 세의 조셉 주니어, 조저프 제이아어 였습니다. 그는 희생자들을 묶고 고문한 뒤 결국 목을 졸라 죽였습니다. 그의 살인 방식은 이후 저지른 범죄들과 동일한 패턴을 따랐습니다. 레이더는 사건을 세심하게 계획했습니다. 오테로 가족을 살해한 후 그는 범행 현장을 깨끗이 정리하고 일상생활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살인 행각에서 가장 소름 끼치는 점 중 하나는 바로 폭력적인 충동을 숨기고 평범한 시민처럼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몇 달 후 레이더는 인정받고자 하는 불안한 충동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오테로 가족 살해 사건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담은 편지를 써서 위치타의 한 공공도서관에 보냈습니다. 이 편지가 경찰과 언론의 주목을 받기를 기대했습니다. 편지에서 그는 자신을 비티케이라는 이름으로 서명했으며 이는 그가 사용하는 사디스트적인 방법인 묶고, 고문하고, 죽이다를 의미했습니다. 이것은 이후 수십 년간 그가 언론과 당국과 벌일 정신적 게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악화된 살인 충동과 명성에 대한 갈망. 천구백칠십사 년과 천구백구십일 년 사이 비티케이는 총 열 명을 살해했습니다. 그는 희생자들을 신중하게 선택했으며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한 후 공격했습니다. 레이더는 범죄의 모든 면을 통제하는 데서 쾌감을 느꼈습니다. 계획, 실행, 그리고 그가 지역사회와 희생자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비티케이의 희생자들은 주로 여성들이었으나 오테로 가족처럼 예외도 있었습니다. 그의 범행 방식은 주로 집에 침입하여 희생자들을 묶고 고문한 후 목을 졸라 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이더는 종종 살해 현장에서 속옷이나 개인 소지품 같은 기념품을 가져와 이후 자신의 환상을 다시 경험하곤 했습니다. 수년 동안 레이더는 경찰과 언론에 산발적으로 편지를 보내 범죄의 세부 사항을 설명하고 당국을 도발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지는 관심이 부족하다는 것에 좌절했고, 그래서 더 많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중에는 암호화된 메시지나 시, 기괴한 그림도 포함되었습니다. 편지 속에서 레이더는 자신이 뛰어난 지능을 가졌으며 당국을 기만할 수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알지 못한 것은 시간이 흐르면서 법의학 기술과 수사 기법이 발전하고 있었으며 그의 과도한 자신감이 결국 그를 무너뜨릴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살인 중단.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비티케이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살인은 멈췄고 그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 시기에 데니스 레이더는 캔자스주 파크시티에서 평범한 삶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도시에서 준법 관리관으로 일했으며 이 직업은 그에게 이웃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권한을 행사할 기회를 주었고 이는 그가 항상 갈망하던 통제의 일부였습니다. 이 활동 중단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은 비티케이가 사망했거나 다른 범죄로 수감되었거나 지역을 떠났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레이더는 여전히 자신의 환상 속에서 활동 중이었고 인정받고 싶은 욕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비티케이의 복귀.
이천사 년 마지막 살인 이후 십 년이 넘게 지나면서 레이더는 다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관심을 갈망하며 지역 언론과 경찰에 새로운 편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행위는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이번에는 기술의 발전이 그를 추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보낸 디스켓에는 교회 컴퓨터에서 작성되었다는 메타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는 경찰이 교회 루터교회의 회장이었던 레이더를 추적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단서를 통해 경찰은 데니스 레이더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딸에게서 채취한 디엔에이 샘플은 레이더가 BTK 살인범임을 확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천오 년 이월 이십오 일 데니스 레이더는 자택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재판과 자백. 재판 중 데니스 레이더는 충격적인 방식으로 모든 범죄를 차분하게 자백했습니다. 그는 각 살인사건을 처음 계획한 순간부터 실행에 이르기까지 세부 사항을 설명했습니다. 그의 후회 없는 태도와 자랑스러운 듯한 범죄 묘사는 피해자 가족과 지역 사회에 깊은 충격을 안겼습니다. 레이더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 실패를 선고받았으며 현재 엄중 경비가 이루어지는 교도소에서 수감 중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별다른 사건 없이 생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가 그토록 갈망하던 명성과는 상반되는 삶입니다. 비티케이의 어두운 유산. BTK 사건은 악이 어떻게 모두의 눈앞에 숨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섬뜩한 경고입니다. 데니스 레이더는 사회에서 소외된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웃이자 지역 사회의 지도자였으며 아버지이자 남편이었습니다. 그가 평범함이라는 가면 뒤에 폭력적인 충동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은 국가를 충격에 빠뜨렸고 악의 본질과 그것이 평범한 사람들에게서 어떻게 발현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레이더의 범죄는 위치타와 미국의 범죄 역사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완벽한 포식자의 전형을 보여주었습니다. 겉으로는 해를 끼칠 것 같지 않은 인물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어두운 욕망과 폭력으로 움직이는 존재였습니다. 오늘날까지 비티케이라는 이름은 공포를 불러